여기선 살아서 빠져나갈 수가 없어.
이제훈과 구교환의 만남으로 화제의 영화 탈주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DP의 구교환이 모범택시에 이제훈을 끝까지 쫓는 추격영화이자 반공영화 같기도 했던 영화였는데 한 줄 평을 하자면 극장에서 볼만한 영화입니다. 파묘처럼 여러 번 보고 싶은 정도는 아니었고 러닝타임이 1시간 반으로 비교적 짧은 편인데 그로 인해 서사 조금 생략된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송강 배우와 이솜 배우가 진짜 스쳐가듯이 잠시 등장을 하게 되는데 특히 이솜 배우의 역할은 정말 극중에서 빼버려도 그게 스토리에 지장이 없을 정도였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추격신으로 시간은 정말 빨리 가버립니다. 단 하루 만에 있던 사건을 다룬 영화이니만큼 스피드감이 있습니다. 다만 영화 내내 총알을 전부 다 피해버리는 주인공은 이미 레드카펫을 깔아놓고 남한으로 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개연성이 좀 떨어지지만 영화가 다큐는 아니기에 그거 감안하고 보면 꽤 괜찮은 영화입니다. 규남은 밤마다 막사에 빠져나와 남한으로 가는 지도를 그리고 해지기 전에 내무실로 돌아가는데 근데 그 모습을 후임 동혁이 목격을 하고는 자기도 남한에 데리고 가달라고 합니다. 후임 동혁이 약간 바람 캐릭터로 나오는데 다음날 그 후임이 규남이 그렸던 그 지도를 몰래 가지고 혼자 남한으로 가는 걸 시도를 하다가 걸리게 되고 그 후임이 들고 있던 그 수첩이 규남이 거라서 후임과 함께 탈북을 하러 갔다면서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다음날 총살을 당하게 될 두 사람이었죠. 그런데 딱 하고 현상이가 등장을 합니다. 현상이의 계급은 상당히 높았는데요. 북한에서 대장 밑에 7단계 아래 등급, 연대장급 정도의 계급으로 보여집니다. 거기다가 출신 성분도 엄청 높아서 보는 사람들마다 머리를 조아리는 인물이 현상이었죠. 또한 이름이 리현상이었는데요. 소문으로는 지금 북한에서는 리씨를 사용하지 못하게 한다는 소문이 있었습니다. 공식적으로는 북한에서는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등 북한의 지도자들과 같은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제한되거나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는 지도자들에 대한 존경과 숭배를 강조하기 위한 조치라고 하는데 리씨도 사용금지일까요? 이렇게 높은 현상이가 딱 등장을 하니까 규남의 부대 전체가 얼어 있었습니다. 사실 현상이랑 규남은 어렸을 때부터 아는 사이로 나오게 됩니다. 규남의 아버지가 현상의 아버지의 운전기사였고 어릴 적부터 친한 사이인 걸로 나오게 됩니다. 거기다가 한 부대에 두 명이나 탈북하려고 했다고 하면 김정은이 엄청 싫어하니깐 현상은 규남이가 후임이 탈북하는 걸 막은 영웅으로 둔갑시키고는 규남이를 살려주려고 합니다. 말 그대로 두 명이나 탈북하려 했다는 걸 감추려고 했던 것처럼 보여지네요. 그리고서는 우리나라로 치면 국방성 같은 데로 규남에게 상을 주러 데리고 갑니다. 거기다가 규남은 이제 전역하면 할 게 없었는데 군대에서 말뚝 박을 수 있게 해주겠다고 제안도 해주는 현상이. 규남은 제대하기 전에 탈북할 생각이었는데 갑자기 말뚝을 박으라고 하니 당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일단 상은 받은 규남은 간부들끼리 술자리가 벌어진 틈을 이용해서 군용차를 탈취를 하게 됩니다. 전작의 이제훈이 모범택시에서 그런지 군용차도 그냥 운전을 완전 잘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중간에 기름이 떨어지고 전에 탈영한 부대 간부들을 딱 마주치게 됩니다.
그 순간 현상은 아가씨들 앞에서 피아노를 치고 있었죠. 사실 구교환은 해외 유학파였고 피아노를 겁나게 잘 치는데 그 장면에 송강이 등장을 하는데 눈빛이 사랑하는 눈빛입니다. 자세한 설명은 없지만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인 것으로 묘사를 하게 되는데 북한은 동성연애에 대해서 상당히 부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감독이 말하길 송강은 원래 구교환 캐릭터를 입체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존재라고 했습니다. 이 사람의 과거, 내적 욕망, 마음을 드러낼 수 있는 팅커벨 같은 역할이라고 설명하기도 했고 시나리오 초기 단계에서 여성이었다는데 재미없을 것 같아서 남성인 송강으로 바꿨다고 하는데 영화 러닝타임을 줄이려고 했던 것인지 설명이 거의 없는 편이라서 아쉬운 편이었습니다. 영화적으로 볼 때 현상이란 인물이 원하던 삶은 피아노를 치고 남자를 좋아하는 남자였지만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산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꼭 필요한 장면이었다고 보여집니다. 개인적으로는 없어도 될 장면처럼 보였습니다. 규남은 차에 기름을 넣으러 자기가 탈영했던 그 부대로 가게 되고 보위부라도 되냐고 물어보는 간부 앞에서 선글라스를 끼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선글라스를 보자마자 태도가 바뀌는 간부들. 왜 그런 건지 한참을 찾아보니 선글라스는 백두혈통이 아니면 못쓰게 한다고 최근 뉴스에도 나오긴 했더라고요. 우리나라는 아무렇지 않은 선글라스가 북한에서는 쓰면 큰일 난다고 하네요. 고위급도 함부로 착용을 못하는 선글라스를 끼니 북한 간부들의 태도가 달라집니다. 규남이와 현상이가 처음 통화를 하는 것도 이때였는데 여기서도 현상이의 스마트폰이 등장을 하고 규남이의 간부폰은 그냥 예전 폴더폰이었습니다. 규남이는 그 핸드폰으로 죽어도 내가 죽고 살아도 내가 산다면서 남한으로 가겠다는 것을 현상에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규남이의 옆에 있던 북한 간부는 규남이를 끌고 오라는 현상에게 온 문자를 보고 엉뚱한 길로 운전을 해서 현상에게 유인하게 되고 규남이는 또 모범택시였으니 한 번도 안 간 길인데 한 번에 딱 알고 그 간부들을 죽이고 바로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탈북을 시도하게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개연성을 버린 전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규남이가 동혁이와 도망을 가는데 뒤에서 엄청난 총알 세례를 한중대급 정도가 쏟아붓는데도 총알이 다 피해가는지 한 방도 안 맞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주변이 정말 허허벌판인데도 한 발도 안 맞는 장면은 좀 너무한 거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도착지가 정해진 길을 가는 영화라는 느낌이었죠. 그렇게 도망을 가다가 어느 산속으로 들어갔는데 어디서 총을 들고 있는 여성 집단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 북한 내 레지스탕스였습니다. 사실상 북한에서 탈북한 사람들 중에 현재도 북한 내에서 체제에 저항하는 움직임이 있다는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모티브로 만들어진 인물인 것 같았는데 이 여성 그룹의 리더가 이솜이었고 그냥 이솜 한번 얼굴 보여주려고 이배역 만든 것 같은 느낌이 계속해서 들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송강이랑 이솜은 등장을 안 해도 영화 전개에 이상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근데 이솜 무리의 한 여성의 남자 동생이 규남이가 원래 있던 부대의 감옥에 잡혀있는데 그 남자를 봤냐고 물어보는 것이었죠. 규남이가 당연히 알 리가 없으니 모른다고 하니까 바로 죽이려고 하는 찰나 규남의 후임이었던 동혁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빌런이 아닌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신 고문받던 그 감옥에서 누가 누나 하면서 부르는 거 봤다고 하자 이솜의 부대가 이들을 살려주게 됩니다. 그냥 영화 보실 땐 개연성 빼고 보시면 됩니다. 현상이가 벌써 규남을 추격해서 와있고 규남은 이솜무리의 도움을 받아서 한 차례 더 살게 되는데 이 장면에서도 역시 개연성 빼고 보시면 됩니다. 정규교육을 받은 북한군이 방향성을 잃고 규남을 추격을 하다가 이솜무리를 추격을 하게 되고 화가 난 현상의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꼭 필요했던 장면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도망가는 규남고 동혁. 동혁이는 약간 고문관 같은 그런 느낌인데 본분에 맞게 도망가다가 자신의 부대 아래로 굴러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규남의 후임 동혁을 북한 병사 몇십 명이 한 번에 시선을 집중하면서 싹 보더니 갑자기 못 본 척을 해줘서 또 한 번 살게 됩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훈도 아래로 내려와서 철모 씌워주고 다시 도망가는데 아까 구해줬던 그 병사들 이제훈이랑 그 후임을 총을 쏘면서 추격을 하게 됩니다. 그럴 거면 아깐 왜 모른 척 해준 건지 조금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남한을 향해 도망을 가게 되는 규남과 동혁. 도망가는 도중에 총이 또 비처럼 쏟아지지만 한 발도 맞지 않습니다. 이제 전기철조망 한 번만 넘고 겁나 달리면 남한이 코앞이었는데 규남의 후임이 또 고문관처럼 자신이 떨어뜨린 어머님의 선물을 찾다가 결국 현상에게 죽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자유를 찾아 이제훈 혼자 남한까지 달리는데 그러다가 총알을 맞고 나침판이 고장나게 되고 어디가 남한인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진 상황에서 갑자기 가지고 있었던 라디오가 지지직 거리더니 배철수가 하는 그 방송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안테나 방향을 찾아서 남한 방송이 잘 나오는 방향을 찾으면서 나침판 대신 쓰게 되고 한 방향으로 달리게 되면서 남한으로 가게 되는 과정이 나옵니다. 그 과정에도 역시 뒤로 계속 총알이 미친 듯이 쏟아지지만 한 발도 안 맞게 됩니다. 결국 이제 남한이 50m도 안 남았는데 계속 따라오던 현상이가 바로 뒤에서 총으로 규남의 허벅지를 맞추고 이제 머리에 한 발만 더 쏘면 규남이는 죽는데 남한 경계선이 진짜 규남의 손끝에서 30cm도 안 남았지만 더 이상 움직일 수 없는 규남. 근데 규남이 그렸던 지도가 담긴 책이 바닥에 떨어졌는데 어린 시절 현상이 규남에게 선물을 주었던 책이었습니다. 그 책엔 자신이 썼던 메모 내용이 나오는데 의미 없는 삶은 죽음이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결국 자유를 규남에게 가르쳤던 것은 현상 자신이었던 셈이었죠. 그래서 총을 거두고 북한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현상이 규남에게 주었던 책 제목이 아문센이었는데 아문센이 누구냐 하면 지구의 두 극점을 모두 최초로 정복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규남은 남한으로 잘 도착을 하게 되고 여행상품사가 되게 되었습니다. 북한에서는 커튼 사이로 현상이가 아문센 책을 보면서 웃는 장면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현상의 대사와 규남의 대사는 서로 반대를 이야기합니다. 현상은 지상낙원은 없다면서 규남에게 묻습니다. 네 인생을 누가 정하냐고 말이죠. 북한 소속인 현상 역시도 주어진 대로 살아가는 인물이었습니다. 계급은 높지만 그럼에도 자신이 유학을 가서 피아노로 상을 휩쓸었지만 아버지가 바라는 대로 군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죠. 규남은 실패를 하는 것이 멋지다면서 실패를 하러 남한으로 간다고 합니다. 최근에 북한에서 오물풍선이 오고 있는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물풍선 속에는 꿰매고 꿰매시는 양말이라든지 필터끝까지 빨린 담배라든지 그들이 입던 해진 옷들 등등 지금도 60년대처럼 살고 있는 북한의 실상이 그 속에 있다는 내용이 말이죠. 우리가 지금 누리는 자유는 그들에게는 어쩌면 당연히 못 누리는 거라고 생각할 것 같았습니다. 처음부터 누리지 않는다면 주어진 대로 살아갈지도 모르는 일이니깐요. 개연성을 빼고 그냥 우리가 지금 누리는 자유란 얼마나 행복한가. 우리가 실패를 하는 것도 누군가에겐 그토록 바라던 실패이기에 조금은 실패하더라도 행복한 삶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보긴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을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